위험물 산업기사의 경우 물론 어렵게 내려면 매우 어렵게 낼 수도 있는 그런 시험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오직 합격점 60점만 넘으면 되기 때문에 만점을 대비해서 너무 깊게 공부하는 것은 오히려 효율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반드시 중요도에 따라서 좀 더 효율적으로 공부해야 되는데요. 꼭 기억하셔야 되는 부분은 나한테 생소하고 어려운 문제는 다른 수험생에게도 생소하고 어렵기 때문에 그런 문제를 위해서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것보다는 중요도에 따라서 자주 출제되는 초빈출 문제들로 우선적인 학습을 하고 시간이 남으면 중요도가 좀 떨어지는 부분이지만 좀 더 깊이 있게 공부할 수 있는 어려운 문제들을 선택적으로 공부하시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보험교재는 이해하면서 공부하기가 쉽지 않은 일반 화학 부분을 좀 더 충실하게 준비해서 꼭 암기해야 될 내용은 재밌는 암기법과 함께 충실하게 준비해 나가고 화재 예방, 위험물 관련 부분도 문제를 풀기 위해 꼭 필요한 이론 부분은 내실 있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런 이론 학습을 바탕으로 기출문제 풀이만 충실히 해나가신다면 충분히 합격점 60점 이상은 모두 돌파하시리라 확신합니다. 파이팅 선생님의 유튜브 무료 강의와 함께 위험물 산업기사 초단기 합격의 꿈도 반드시 실현시키시길 기원드립니다. 파이팅혼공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더 좋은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